안녕하세요, 레삐 현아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셔보았습니다. 먼저 정확한 모발 진단을 위해 샴푸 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로 헤어는 얇고 건조하며 강하게 휘몰아치는 나선형의 형태로 자라납니다. 둥글게 감겨있는 것이 코일과 비슷하다고 하여 코일 헤어라고도 불립니다. 모발의 탄력과 힘을 채우기 위해 전체적으로 케라틴 PPT를 도포합니다. 축모, 아프로 헤어의 모발을 안정적으로 연화하기 위해 모근 쪽에 TA4.5를 도포하고 열처리 10분 진행합니다. 연화, 환원 진행을 위해 모발의 손상 단계에 맞춰 피버크림을 도포합니다. 연화 테스트는 눌러보고, 당겨보고, 빗질하고, 꺾어봅니다. 연화의 마지막 단계로 촉진제인 BB6.5로 환원력을 끌어올리고 히알루론산 등의 영양분으로 보습력을 높여 모발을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 환원작용을 서서히 멈춰주고 모발의 안정화를 위해 전체적으로 버퍼를 도포하여 핸들링합니다. 170의 온도로 천천히 뜸을 주며 모발을 펴줍니다. 트리트먼트 베이스인 프리미엄 중화제로 부드럽게 산화, 중화합니다. 세척 2분 전 버퍼를 도포하여 깨끗하게 세척합니다.